안녕하십니까. 드림포틴즈 대표 라영환이라고 합니다. 저희 단체는 특별히 우리나라에 있는 위기 청소년들을 돌보기 위해서 설립이 되었습니다. 전 사실 원래는 청소년하고는 크게 상관없는 사람이었어요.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긴 했지만 청소년들을 만나기엔 50대 중반의 나이가 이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2014년에 제 인생에 몇 가지 좀 터닝 포인트가 되는 일이 있었어요. 3월 30일 날 저희 아버님께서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한 15년 정도 이렇게 누워 계셨었는데 뭐 오랫동안 지병을 앓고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사실 이렇게 마음에 힘들긴 해서 준비는 돼 있었던 거라. 근데 부모를 잃어버리면 이 과거를 잃어버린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때 힘들게 보냈었는데 그리고 나서 4월 21일 날 영국에서 살고 있던 저희 둘째가 갑자기 죽었어요. 갑자기 죽어서 또 자식을 잃으니까 미래가 사라지더라고요. 저도 학교에서 가르치는 사람으로 또 이런저런 매 꿈이 없겠습니까마는 그런 일을 딱 겪고 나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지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때 우리나라가 참 힘든 시기 아니었습니까? 이제 비행기를 타고 이제 런던에 가서 이제 그 돌연사이기 때문에 이제 사인이 밝혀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경찰에서 시신 수습하는 그런 기간이 있었고 한 3주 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인수를 받아서 인계를 받아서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화요일 날 1시쯤 장례식을 치렀는데 한 150명 정도, 영국 사람들이 한 70명, 한국 사람들이 한 80명 정도가 왔어요. 근데 이제 우리 아이 친구들이 왔습니다. 한 친구는 에콰도르에서 이 아이 장례식을 참석하려고 직장을 그만두고 왔어요. 또 다른 친구는 스위스에서 날라오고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도대체 이 아이가 저 친구들한테 어떤 의미가 되었길래 그 직장을 그만두고 날라왔을까? 되게 부모가 자식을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봤던 우리 아들이 뭐냐 그랬더니 Little Jesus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대학에서 이렇게 있는데 노숙자가 지나가면서 이제 이렇게 뭘 요청을 한 거예요. 근데 자기 마음속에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네가 가진 거 다 주라고. 다 주라고. 그래서 이제 지갑을 열어서 이제 돈을 줬어요. 근데 내 마음속에 이것으로 충분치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자기 그 캐시 머신에 가서 약 한 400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 80만 원을 빼서 준 거예요. 한 번은 자기가 런던에 직장 생활하다가 지하철을 타려고 하는데 마음에 자꾸만 옆칸 옆칸으로 옮겨가고 싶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옮겨가서 자리에 앉았는데 옆에 있던 사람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 내가 원래 노숙자였는데 내가 일을 이렇게 해서 지금 직장생활 잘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자기가 지금 기도 모임 가는데 너도 같이 가지 않겠니? 그러니까 이 아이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실 둘은 다른 사람이긴 하지만 그때 자기가 했던 그 좋은 일, 그 선한 일의 결과를 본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아이가 이제 노숙자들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이제 그 organic Whole Food shop에 가서 이제 오가닉 음식도 사주고 유기농 음식도 사주고, 이제 한 매주 목요일마다 그 사람들을 이제 돌보는 일들을 하기 시작하고, Good businessman이었어요. 그래서 월급이 그 해, 그 전에 일을 워낙 잘해서 20% 오를 정도로, 그리고 또 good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이제 그런 이제 모습들을 봤던 거예요. 아버지가 됐잖아요. 이제 그 한 해를 굉장히 힘들게 보내면 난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지? 저 이유를 잘 못 찾겠더라고요. 그러다가 아들의 삶을 대신 살아줘야 되겠다. 아들이 살았으면 걔가 어떤 삶을 살고 싶었을까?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홈리스들은 되게 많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있을 때에 사실 그 해는 온몸에 대상포진도 오고 저도 아주 온몸 면역 체계가 망가져가지고 굉장히 힘들 때였어요. 근데 그때 아이스 버킷이라고 기억나세요? 근데 우리 큰 아이가 아이스 버킷을 하면 저한테 딱 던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스쿨 임팩트라는 단체 이사도 있고 또 이런 몇 군데 단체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청소년 돌보는 단체들에게 이제 이거 던진 거예요. 그리고 너는 무엇 하지? 그러니까 난 뭘 할 수 있을까라고 하다가 우리나라에 있는 아이들에게 좀 쉼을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콘서트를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콘서트를 개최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다시 근데 콘서트를 따로 하면 이 게스트 출연료, 음향 장비 모으면 돈 1,000만 원 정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페이스북에 사람이 선한 의도만 가지고 좋은 일 할 수 없을까? 아, 내가 이거 하고 싶다라고 딱 올렸는데 1,000만 원이 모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콘서트를 했어요. 그리고 끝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나 할 거 다 했다. 사실 이런 거 기획하고 하는 게 너무 힘들고 전 뭐 기획회사도 아니었으니까. 그러다가 2015년에 연속적으로 청소년에 관한 기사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고등학생이 중학생 아이들 데리고 포주 노릇을 했다든지 또 이제 폭력 뭐 이런저런 사건들을 보면서 28만 명의 아이들이 거리를 헤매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교육률이 되게 높잖아요. 그러면 이 사회적 격차가 계속해서 벌어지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하지? 그러다가 우연히 제가 책 한 권을 봤어요. 이제 책을 이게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볼티모어의 어느 이제 사회학과 교수가 이제 볼티모어의 슬럼가를 가서 설문조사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너희들의 미래, 네 친구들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 같으니? 그랬더니 거기는 모든 아이들이 He hasn't got any future. 걔네들 미래 없어요. 무슨 미래가 있겠어요? 슬럼가에서 자라면 다 갱단되거나 마약이거나 홈레스가 될 텐데. 근데 그로부터 20년이 지나서 그 제자들이 그 아이들을 찾아간 거예요. 어떤 삶을 사는지. 그런데 놀랍게도 그 중에 이제 연락 안 되는 그 사람 빼고 189명이 주소가 밝혀졌는데 그 중에 대부분이 미국에서 중산층 이상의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건 거의 수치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이제 물어봤어요. 어떻게 당신들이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느냐 했더니 They all singled out one person. 그 아이들 한 사람을 지목한 거예요. There was a teacher. 선생님이 있었다고. 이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아, 그럼 나도 그런 선생님이 돼야 되겠다. 아이들을 아이들의 눈으로 바라봐주고 그 아이들을 좀 격려해주고 지지해주는, 저도 제가 이 뭐 지난 강의 때도 얘기했지만 공부를 썩 잘했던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제가 영국의 캠브리지 대학에서 공부를 했거든요. 잘 모르지만 괜찮은 학교예요. 예. 그리고 제가 학비의 97%를 장학금 받았어요. 또 잘난 척 좀 더 할까요? <laughs> 잘난 척하기 좀 돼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선생님을 만났거든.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뭐 이제 나이가 드니까 옛날 얘기를 해요. 옛날에 못했는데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시험을 못 봐가지고 매를 맞았는데 그때는 좀 그렇지만 나무라도 매 맞으면 덜 속상한데요. PVC 파이프로 맞았어요. 살에 피날 정도로. 근데 그리고 제가 느꼈던 건 나는 공부하고 상관없구나. 그래서 유도부를 들어갔어요. <laughs> 이제 저의 자존감은 오직 딴 쪽으로만 이제 발휘한 거죠. 그러고 이제 고등학교 1, 2학년을 막 보냈었거든. 그러다가 제가 이런저런 실수를 하게 됐었고, 그런데 고등학교 때 오셨던 교목 선생님이 저를 딱 붙잡고서 하셨던 말씀, 아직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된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 선생님 너무 고마워요. 자, 저희 법인을 좀 설명할게요. 2016년 4월 15일 날 그래서 제가 이제 작년이에요. 이제 법인을 만들어야 돼 생각했어요. 저는 페이스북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에 나 이 일 하고 싶다라고 했어요. 근데 한 달 만에 130명이 모이더라고. 멀리 영국 또는 뭐 저기 여수, 그다음에 뭐 고창, 뭐 이런 데서 사람들, 뭐 증평, 대구, 광주, 통영 이런 데서도 사람들이 오고요. 그리고 한 달 만에 3,400만 원이 왔어요. 한 달 만에. 그래서 이제 법인을 설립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매년 이 6만 명이 넘는 아이들 학업을 중단하고 있습니다. 거리를 방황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고학력 사회에서 이 아이들이 거리를 헤맨다고 하는 건 이게 빈곤의 대물림이고, 이 어떤 이 사회적 격차가 벌어지면 이 분노의 그게 높아지는 거예요. 요즘 아이들이 보면은 10년과 지금과 이 폭력의 수위가 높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자기 마음에 있는 이 감정의 수위가 더 높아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사회적 갈등을 어떻게 조절할 수 있을까? 나중에 너무 뒤늦지 않을까? 그래서 시작한 것이 이제 희망 콘서트였던 거죠. 그걸 이제 올해 이제 4년 차를 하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주변에서 요청이 들어와요. 저는 사실은 신학을 전공하고 제 전공은 이제 종말론이라 되게 어려운 거예요. 전혀 인문학하고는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요청이 들어오니까 제가 다시 책을 보기 시작하고 책을 보면서 저를 또 아이들을 다가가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고향에 있는 어느 학교에 가서 아이들 이제 이렇게 가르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학교를 찾아가서 학교에 있는 아이들 돌보기도 하고, 또 그 다음 사진을 좀 보시면 활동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 인문학 강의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 고흐라는 화가 아시잖아요. 고흐도 위기 청소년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고흐가 어떻게 위대한 화가가 될 수 있었는지, 그것도 역시 인문학의 힘이에요. 고흐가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면서 이제 사례들을 주는 거죠. 또 그 다음 사진 보시면 또 이제 아이들을 불러 모아서 글쓰기 훈련도 시키고요. 또 그 다음, 그래서 저거는 뭐냐면 이제 피아니스트와 제가 더블 콘서트를 해요. 그래서 연주도 하고 제가 곡 설명도 하고 받으면서 삶을 극복했던 뭐 베토벤 같은 사람 이름만 들어도 벌써 딱 감동이 오잖아요. 귀머거리가. 그러니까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너는 그래도 아직 귀 안 먹지 않았, 뭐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해주는 거죠. 생각보다 아이들이요, 저런 얘기하면 표정이 밝죠. 생각보다 아이들이 수준 높은 강의를 잘 들어요. 아이들이 게임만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이들에게 전시회를 같이 가기도 하고 또 좋은 곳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저는 그렇게 희망해요. 앞으로 20년, 30년 후에 이 사실 꿈이라고 하는 것이 상황에서 피어나기도 하지만 때때로는 생각에서 피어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상황이 안 되니까 꿈을 포기하는데 상황을 넘어선 그런 꿈을 꾸는 아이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우리 사회가 정말 많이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내용이 나와요. 그런데 제자들을 부르시는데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부르셨대요. 근데 저는 그게 늘 저는 인문학의 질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궁금한 거예요. 왜 하필이면 갈릴리일까? 예루살렘도 아니고 왜 갈릴리일까? 근데 성경에 보니까 그런 내용이 나와요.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과 납달리 땅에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땅은 멸시받는 곳이었어요. 사람들이 인정받지 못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부르셨던 거예요. 멸시받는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려고. 복음이라고 하는 게 뭘까? 복음은 꿈꿀 수 없는 사람들을 꿈꾸게 하는 게 같습니다. 한번 따라서 복음은 꿈꿀 수 없는 사람들을 꿈꾸게 한다. 이 복음의 힘은 새로움인 것 같아요. 우리 선조들이 했던 말 중에 그런 말이 있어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이 같은 말이더라고. 자, 문제는 뭐냐면 우리의 아이들이 소위 과거가 콩이었다면 미래도 콩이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조금 다르게 얘기하더라고요. 이사야서 41장 9절 말씀 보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I'm doing a new thing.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새 일이 뭔지 우리가 모르니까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막에 강이 흐르는 것 같다. 광야에 길이 생기는 것 같다. 여러분, 사막에 강이 흐를 가능성이 있나요? 없나요? 불가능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그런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막이 강이 되는 것. 성경 보면 예수님께서 그런 게 있어요. 그 첫 번째 기적을 행하십니다. 그 기적 혹시 뭔지 아세요? 물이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오늘날 수많은 아이들이 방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삶의 의미예요. 의미를 못 찾아서 그래요. 그래서 인문학은 뭐냐? 아이들에게 그런 삶의 의미를 찾는 겁니다. 여러분, 하이드 파크에서 제 무역박람회가 세계 최초로 열렸어요. 런던에서 수정궁에서 열렸는데요. 혹시 여러분 뭐 저 앞에 있는 화면이 좀 보일지 모르겠지만 1851년도입니다. 근데 헨리 콜이라고 하는 이제 문화부 장관이 무역박람회에서 전 세계 모든 상품들을 갖다 전시를 하는데 논쟁이 생겼어요. 논쟁이 뭐냐면 일반 평민들을 저기 참석시킬 거냐 안 할 거냐. 의회에서는 안 된다 그래요. 왜냐하면 분위기 떨어진다. 수준이 안 된다. 근데 이분이 이제 빅토리아 여왕의 남편이 알버트 공을 설득해서 전시회를 한 거예요. 여러분 미술관에 가시면 그림 어떻게 봐요? 드라마에서는 다 남들이 이렇게 보니까 다 이렇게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사람들이 가서 귀족들을 흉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일이 있은 다음에 헨리 콜 수상과 이제 사람들이 박물관을 만들어요. 그게 빅토리아 앤 로얄 알버트 뮤지엄이라고 지금 있는데요. 그걸 딱 만들고 나서 유럽, 영국에 있는 노동자들 사이에 우리 펍에 가서 술 먹는 대신 우리 저 박물관을 가자는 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소위 영국의 문화 수준을 높였던 계기가 저 무역 박람회입니다. 아이들에게 빵을 먹이는 것도 중요해요. 필요한 생활비를 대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더 나은 걸 경험하게 해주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조손가정 아이들을 돌봐준 일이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생활이 어려운 아이들을 보통 동남아나 어려운 데 가서 봐라, 어려운 애들 이렇게 구경을 시켜줘요. 그런데 문제는 오면은 자기보다 더 잘난 애들이 많아. 어? 제가 지난주에 이제 어디 강의에서 초등학교 5학년 학생이 있었어요. 너 외국 갔다 왔냐 했더니 5학년짜리가 안 간 데가 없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너보다 어려운 아이들이 있다라고 얘기해봐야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1인당 한 110만 원씩 돼가지고 일본을 투어 시켜줬어요. 아이들 숙소도 호텔로 제일 좋은 데로 해줬습니다. 그랬던 이유는 뭐냐면 너희들은 그럴 권리가 있는 거예요. 자격이 있는 거야. 근데 아이들이 그렇게 딱 하고 나니까 바뀌어요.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이 아이들 돌봤는데 그중에 대학 들어간 아이도 있고, 뭐 학교는 뭐 다양할 수 있겠지만 그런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가난의 심각한 문제, 돈의 결핍이 아니라 삶과 아름다움의 성찰의 부족이라는 이 비니스 워커의 말을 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양질의 교육이 필요해요. No turning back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할 때 웬만하면 대학 교수들을 시켜요. 뭐 청소년 전문 강사들도 사실은 많아요. 그래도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너희들은 그 정도 사람이라는 그런 어떤 자존감을 심어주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저는 이 청소년에게 다가가는 것들, 우리가 어떻게 다가가야 될까라고 얘기를 할 때에 저는 기본적으로는 그런 거예요. 그 아이들을 귀하게 봤으면 좋겠어요. 예, 요즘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최저생계비 있잖아요. 근데 저는 보면 조금 그런 생각이 들어요. 부모가 자녀를 가리킬 때 최저 수준 딱 정해놓고 너 이렇게 만족해라는 게 부모의 목표인가요? 아니면 더 잘해주지 못해 속상한가요? 그렇죠. 예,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 아이들에게, 위기 청소년들에게 이 정도면 되는 거가 아니라 더 잘해주지 못해서 미안해야 돼. 그래서 좋은 수준의 맛을 경험해 주는 게 좋겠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넘어질 때가 있어요. 그렇죠? 넘어지면 어떡하나요? 창피하니까 벌떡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걸어가는데 그 사이에 어떤 것이 진행되는지 아십니까? 먼저 스스로에게 괜찮아 괜찮아 그러는 거예요. 걸을 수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뭐가 필요하냐면 괜찮아 괜찮아 이게 필요한 거예요. 격려가 필요합니다.
근데 스스로 할 수 없으니까 사회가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인문학은 그런 것을 겪던 수많은 다른 사람들의 경험들을 소개시켜 주는 거죠. 그리고 일어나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걸어요. 처음에 걸을 때 제대로 걷나요? 처음엔 쩔뚝쩔뚝하죠. 하지만 걷다 보면 똑바로 걷게 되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저는 아이들에게 이 인문학을 통해서 스스로를 격려하고 그리고 걸을 수 있는 용기를 주고 그런 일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그중에 한 두 가지 정도만 정리해서 같이 제가 대답을 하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질문을 보면 드림포틴 사역을 통해서 변화된 학생들 중에 가장 기억이 남는 학생이 있다면 어떤 학생일까? 저는 그 서초구에 있는 한 조손가정 아이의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서초구에 있는 아이들을 이제 돌보는데 그래도 비교적 뭐 아주 탄광치는 아이들보다는 나쁘지는 않지만 이게 오히려 제가 볼 때는요, 최저 있는 아이들보다 중간에 있는 아이들 훨씬 더 소외가 되더라고. 이런저런 복지 혜택에. 그래서 이제 이 아이를 만나서 아이를 데리고 일본을 갔어요. 처음에는요, 조손가정 아이라 아이를 데리고 외국 나왔는데 그렇게 어렵더라고. 왜냐하면 부모가 사인해 줘야 돼요. 근데 부모가 없잖아요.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고, 그리고 이 아이들의 특성이 안 가요. 아무리 좋아도 안 갑니다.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해서 가고, 그래서 제가 작정을 했어요. 그래서 하여튼 이 초밥서부터 하여튼 이 A 좋은 거로 쫙 돌려줬는데 갔다 오고 나서 이 아이가 바뀌었어요. 할머니가 너무 고맙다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생일이 되면 이제 아이를 방문해서 하고, 또 저희가 정기적으로 읽을 책을 주기도 하고 콘서트도 이렇게 데리고 가고, 그러니까 이 아이가 그래서 결국 대학에 들어갔어요. 뭐 우리가 많은 소위 상위권 대학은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저는 너무 고맙게 생각을 하고, 주변에 있는 분들하고 연결을 해서 이 아이 학비의 일부를 또 돕기도 하고요. 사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케이스예요. 뭐 안 그런 케이스도 되게 많습니다만 저는 그 친구가 제일 기억에 남고요. 또 하나 한다면 올해 12월 달에 제가 이제 그 한가람 미술관에서 이제 그 미술 그거를 하는데 탈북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이 3명이 왔어요. 이 아이들이 처음으로 이제 밀레 이삭 죽기 전을 같이 했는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훅 다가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림을 보고 생각하고 배운 거. 그러니까 이게 항상 획일적으로 지시만 하고 했던 시대 속에서 이 아이들이 그랬잖아요. 그래서 훅 다가오면서 이렇게 말을 거는데 이제 그 데리고 나와서 이제 탈북한 것을 도왔던 선생님들도 깜짝 놀래고, 그래서 아, 이게 인문학의 힘이로구나. 이게 그림의 힘이로구나. 그래서 그게 또 이렇게 좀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말을 걸어도 대답하지 않고 게임에만 빠져있는 자녀들 때문에 고민이죠. <laughs> 얼마나 많아요. 여기 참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을 걸어도 대답하지 않는 거는 공감대잖아요. 예, 공감대를 만드는 작업이 필요한 거고, 그런 면에서는 저는 부모님 자녀와 함께 공감대를 키우는 훈련, 노력을 해야 될 거고, 그게 저는 책 읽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책이 어렵다면 영화 보기서부터 하는 거죠. 또 아니면 그림 또는 콘서트 이런. 그래서 결국은 어렸을 때부터 하면 돈이 안 들어요. <laughs> 근데 뒤늦게 하면 돈과 시간이 아주 많이 들어요. 그냥 가자면 애들이 안 와요. 정말 좋은 거. 예, 그런 것들. 하지만 그런 노력들을 하면 아이들이 이렇게 바뀌어지고 바뀌어지면 이게 다시 안 듣게 되더라고. 저희 그 아들 얘기를 하면 우리 아이가 헤비메탈 들으면서요, 이렇게 머리 이렇게 기르고 막 쇠사슬 들고 다니고 막 이랬었어요. 뭐 다 그럴 때 있죠. 저희 둘째가 그랬어요. 그렇게 있었는데 이 아이를 데리고 계속 저희가 이제 캠브리지에 있었는데 런던까지 이제 콘서트를 이렇게 가요. 근데 아이들은요, 안 듣는 것 같아도 듣더라고. 안 듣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의 음악이 점점 더 이렇게 낮아지더라고. 이렇게 헤비하지 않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럼 저는 어떻게 하냐면 제가 그 사람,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걸 제가 같이 좋아해야 돼요. 그래서 같이 음악을 듣고 같이 제가 공연장도 가고, 이게 공유하는 게 생기는 거잖아요. 공유. 그래서 저는 공유하는 거를 좀 늘려라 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공감 능력이라는 것, 이걸 좀 개발했으면 아마 도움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사실 드림포틴즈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조금 개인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짧은 시간에 그 많은 과정을 다 이야기를 할 수 없었지만 어느 날 그냥 청소년들이 훅 다가왔어요. 우리 사회가 좀 더 따뜻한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갈릴리교회 김영복 목사입니다. 우리가 누구나 행복한 삶을 꿈꾸며 사는데 생각만큼 우리 삶이 행복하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 기독교 경전의 성서를 읽다가 아하, 어떻게 하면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지 그 비밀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나침반을 통해서 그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행복의 대지로 여러분과 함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